안녕하세요, 하우스맨 채널입니다. 여기 타 광고에 올라온 방들이 진짜 있는지 많이들 여쭤보십니다. 물론 가격대에 맞는 방도 있지만 이런 방들은 100% 허위 매물입니다. 오늘 나올 영상의 방도 2호선에서 그나마 저렴한 신대방역 신림역에 같은 500에 30만원대입니다. 심지어 반지층 시세고 지상층이라면 1, 2천에 60 이상은 합니다. 영상은 시세 참고로 잘 봐주세요. 그럼 궁금한 점은 편하게 여쭤보시고 바로 영상 보시죠.
네, 첫 번째 방에 들어왔고요. 일단 반지하라는 점 참고하고 봐주세요. 보시면 옵션은 항상 비슷하죠. 세탁기랑 이제 인덕션 이렇게 1929가 있고요. 위쪽으로 요리할 때 쓰는 후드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물 수압은 아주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옵션적으로 또 추가적으로 보여드리면 보시면 냉장고랑 전자레인지랑 책상이랑 옷장 이렇게 사장님 넣어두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그래도 좀 큰 평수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다른 일반 원룸에 비해 좀 큰 평수고 한 5평 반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6평 사이? 네, 방은 깔끔하죠, 반지층이라도. 근데 이제 허위 매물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퀄리티 차이는 있겠죠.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화장실 창문 있고 다른 집이랑 비슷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500만 원으로 가능하고요. 월세는 36만 원에 관리비는 6만 원이고요. 전기랑 가스 별도고 나머지는 포함입니다. 근데 이런 방들이 이제 지상층으로 올라간다면 못해도 보증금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월세는 60만 원 그 이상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 네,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들어오면 세탁기랑 인덕션, 그 다음에 요리할 때 쓰는 후드 있고요. 네, 여기도 수압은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옵션적으로 쭉 보여드리면 냉장고랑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옷장이랑 이제 책상 이렇게 있습니다. 에어컨도 물론 있고요. 네, 여기는 연식이 얼마 되진 않았어요. 깔끔해요, 보시면. 네, 뒤쪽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면 여기는 평수가 4평 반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여기도 근데 방은 딱 봐도 깔끔하게 되어 있죠. 여기도 이제 반지층에서 가격 대비 괜찮아서 좀 담고 있는 건데 참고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다른 집이랑 다를 건 없죠. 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500만 원으로 가능하고요. 월세는 36만 원에 관리비는 9만 원입니다. 공과금은 전기가스 별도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지상층으로 올라가면 가격이 1, 2천만 원에 월세 한 70만 원 관리비까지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전세가로는 거의 한 1억 초중반 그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플에 나온 거랑 많이 다르니 참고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방들은 잘 참고해서 보셨나요? 이게 반지층 가격대에 그나마 괜찮은 방으로 준비했습니다. 타입 광고의 허위 매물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